아유, 캠핑의 시즌입니다. 와우. 우리도 합니다. 피크닉. 놈들은 주스를 가져와서 피크닉을 하는데 우리는 뭘 가져와서 하나요?
와인.
와인을 가지고 와서 피크닉 합니다. 좋아, 다시 한번 땡.
Salute.
아유, 오케이. 이건 뭐? 주먹밥과 감자입니다.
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
캠핑.
얘 저기가 좀 private하다, 그치?
애들은 여기가 좋다.
애기들은 여기가 좋지. 근데 저기 약간 더 private.
오케이. 노래 버스킹이 있네요. 아유, 우리 좋은 상상 캠퍼스. 야, 이거 때맞춰 잘 왔구만.
그 물레방아 같이 생긴 그 배에 달린 그거를 그 힌트를 얻어가지고 물레방아 인생이라고, 돌고 도는 물레방아 인생이라고 번안을 해서 불렀던 곡인데, 옛날 노래이긴 하지만 요즘 분들도 많이 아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신나게 그 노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노래 제목은
잘 맞췄다. 그치? 내가 왔으니까 또 노는 것도 있지. 환상적으로 내가 왔으니까 노는 것도 있잖아. 너의 미소가 빛을 잃어가지 않게 'Cause your love is the same, you are my everything. 첫날 밤에 나 그대 하는 말이 않아. 난 변하지 않아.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. You're the one in my life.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.
난 변하지 않아.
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.